안녕하십니까, 남강호입니다. 이번에는 캘리버코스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최근 주가가 그야말로 롤러코스터를 탔습니다. 체인링크 토큰을 회사 재무 전략에 포함하겠다고 발표하면서 하루 만에 팔십 퍼센트 이상 폭등했죠. 그런데 불과 몇 시간 뒤 그대로 급락하면서 투자자들 머리를 어지럽혔습니다. 이게 단순한 뉴스에 따른 반응일까요? 아니면 구조적인 문제가 숨어 있는 걸까요? 오늘은 기업의 기본 구조, 디지털 자산 전략, 그리고 주가 폭등과 급락의 배경, 또한 가장 중요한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까지 한 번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캘리버코스는 이름이 낯설 수 있지만 사실은 꽤 오래된 회사입니다. 자, 본사는 미국 애리조나에 있고 원래는 부동산 기반의 대체 투자 운용사입니다. 호텔, 멀티패밀리 주택, 산업용 시설 같은 상업용 부동산 프로젝트에 투자해 왔습니다. 그런데 요즘 부동산 시장, 특히 상업용 부동산은 쉽지 않죠. 금리 인상, 경기 둔화, 공실률 상승, 이런 압박이 크다 보니 회사 입장에서도 새로운 먹거리를 찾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꺼내든 카드가 바로 디지털 자산재무 전략입니다. 이 디에이티의 핵심은 체인링크 토큰을 국고 자산처럼 매입하고 staking을 통해 수익을 얻겠다는 겁니다. 즉 단순히 코인 투자가 아니라 회사 차원에서 재무 운용의 한 축으로 디지털 자산을 포함시키겠다는 거죠. 자, 우선은 최근 타임 트랙을 통해서 캘리버코스가 어떤 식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볼 건데요. 팔월 이십팔일 날 이사회에서 공식적으로 우리 회사는 디에이티 전략을 도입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자, 그리고 구월 이일에는 Crypto Advisory Board를 꾸립니다. 여기에는 뭐 변호사, 회계사, 업계 전문가들이 합류를 했고 규제와 내부 통제를 관리하겠다는 방침을 세웠죠. 자, 그리고 구월 구일 드디어 첫 번째 체인링크 토큰 매입을 발표합니다. 금액은 크지 않았고 사실상 시스템 데이 테스트 성격이 좀 강했는데요. 시장은 이걸 연속 매입의 신호탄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뭐 당연히 결과는 프리마켓부터 수급이 몰리면서 주가가 폭등을 했고 개장 직후에는 엘유엘디라고 부르는 거래 정지가 여러 차례 걸릴 정도로 변동성이 컸습니다. 그런데 불과 몇 시간 뒤 그대로 급락세로 전환했죠.
자, 그러면 왜 급등을 했을까 이렇게 고민을 해보셔야 되는데요. 결국에는 새로운 내러티브가 생긴 겁니다. 평범한 부동산 회사가 하루아침에 디지털 자산 운용사로 재포지셔닝 하겠다라고 이렇게 발표를 한 거니까요. 시장이 좋아할 만한 스토리죠. 자, 그러면서 저유동성 효과도 톡톡히 좀 본 겁니다. 이 회사의 유통 주식이 약 백육십만 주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 매수세가 조금만 들어와도 가격이 미친 듯이 뜁니다. 그러면서 투자자들은 곧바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를 떠올렸습니다. 비트코인 매입으로 기업 가치가 달라졌다? 그럼 캘리버코스도 라는 이런 식의 투영이 이루어진 겁니다. 자, 그러면서 자금, 모멘텀 자금 유입도 좀 있었는데요. 뭐 quant라든지 알고리즘이라든지 단타 세력이 동시에 붙으면서 가격을 위로 밀어 올린 겁니다. 자, 그러면 왜 급락을 했나, 이것도 한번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요. 여기가 좀 중요합니다. 뭐 단순히 급등 후 차익 실현으로 끝낼 수 없는 문제입니다. 이유를 하나씩 좀 풀어볼 건데요. 자, 우선은 거래 정지입니다. 주가가 너무 급등하니까 거래소가 자동으로 정지를 걸었습니다. 정지됐다가 다시 열릴 때 호가 공백이 크게 벌어지면서 매도세가 쏟아졌습니다. 그리고 초저 유동성 구조 때문에 그런데요. 원래 유동성이 얇은 종목인데 급등 이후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지자 버틸 힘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급락으로 이루어진 거죠. 자, 그리고 지금 매입은 테스트 매입 규모입니다. 회사 발표에 의하면 이번 매입은 시스템 테스트 성격입니다. 금액 자체는 크지 않았고 시장은 처음엔 큰 그림 시작으로 해석했지만 곧 생각보다 돈이 적네 하면서 실망 매물이 나왔, 나왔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재무 리스크가 좀 부각이 좀 됐습니다. 최근 캘리버코스는 자본, 주주 자본이 천칠백육십만 달러로 나스닥 상장 요건을 충족하지 못했습니다. 급등 이후 투자자들이 이 현실을 다시 떠올리면서 불안 심리가 커졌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희석 우려도 있는데요. 회사는 주식 발행 여력이 좀 남아 있습니다. 주가가 급등한 타이밍에 증자를 할 수도 있다는 경계 심리가 좀 돌았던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차트를 한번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현재 십오 분봉 차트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이때 뉴스가 발표되면서 엄청난 급등이 나왔죠. 그리고 나서 급등 이후에 계속적인 하락 추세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숏 포지션 유지하고 있다. 즉 아직 매도세가 조금 더 강한 그런 상황이다. 즉 저점 구간을 아직까지 지키지 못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이 저점 구간만 잘 지켜주면 반드시 반등 타점 나올 겁니다. 우리는 그 자리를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삼십 분봉 차트를 보면 아직까지 숏 유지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전히 하락 추세가 좀 유리한 상황이다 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뭐 실예로 뭐 삼십 분봉으로 자, 구월 육일 날 이렇게 롱 타임이 나왔습니다. 이때만 뭐 잡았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이 고점까지는 뭐 이천 퍼센트 가까이 여기까지 만약에 못 먹었다 라고 하더라도 이 숏 포지션은 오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었던 그런 자리입니다. 자, 그만큼 한 번의 급등으로 인해서 많은 양의 물량들이 익절이 지금 나오면서 쏟아졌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우리가 쓰고 있는 지금 이 황금손 지표대로만 들어갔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큰 수익 가져가셨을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자, 일봉 차트를 한번 볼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봉 차트를 한번 보시면 이렇게 바닥을 기다가 급등, 거래량들이 몇 번 이렇게 쏟았었죠. 거래량들이 한 번씩 터졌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급등까지 이어졌다. 자, 지금 이 자리 많이 떨어졌으니까 또 들어가자. 아직까지는 조금 힘든, 좀 위험한 자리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이 자리를 지나서 다시 롱 타임이 왔을 때 그때 들어가도 늦지가 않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런 자리는 이 삼십 분봉 차트에서 보듯이 이렇게 숏 이후에 롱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그때 들어가서 수익적인 부분 극대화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 지표 사용하고 싶은 분들이 워낙 많으셔가지고 제가 이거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대신 조건은 있죠. 첫 번째, 우리 채널 구독 무조건 해 주셔야 됩니다. 저도 트레이더 생활을 하고 그리고 유튜버도 시작을 했으니까 저희 채널이 많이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선 구독자 수들이 상당히 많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 영상 보시고 지표 한번 써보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구독 무조건 해 주셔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아, 내가 이 지표를 한번 써봤더니 정말로 잘 맞더라. 그러면 아시는 지인분들한테 소개 한 번만 해주시면 됩니다. 뭐 두 번째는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해주시면 더 좋겠죠. 왜냐면 어차피 돈 버는 지표이기 때문에 서로 서로 사용하면서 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 지표를 어떻게 쓰는 거냐? 자, 쉽습니다. 영상 보시는 곳에서 더보기 클릭하시고 지표 상담 문의 클릭, 그리고 나서 설문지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 설문지에서 부자되는 지표라든지 종목 상담 클릭하신 다음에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개인정보 수집에 동의하신 다음에 제출까지만 해주시면 저희가 순차적으로 연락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히나 뭐 해외 교민분들 국가번호 포함해서 핸드폰 번호, 연락받으실 핸드폰 번호 남겨주시면 저희가 순차적으로 연락을 좀 드릴 건데요. 자, 국가번호 남겨주시고 연락을 드렸더니 연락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메신저 아이디라든지 이메일까지 동봉해서 남겨주시면 빨리빨리 연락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표 쓰시는데 필요한 건 딱 하나입니다. 바로 트레이딩뷰인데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차트 보는 프로그램이죠. 전 세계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의 프로, 트레이더들이 이 트레이딩뷰를 쓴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뭐 코인부터 뭐 국내 주식, 해외 주식 다 모든 차트를 볼 수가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요거 하나만 설치하는데 삼십 초도 안 걸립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만 핸드폰에다 딱 설치해 주시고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캘리버코스 급등은 새로운 내러티브 플러스 초저유동성 덕분이었고, 급락은 현실이 어떻게 보면 투자자한테 직접적으로 찾아왔고, 그 다음에 유동성 공백이 생기면서 이런 급락으로 이어졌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는 이게 추가적으로 체인링크 매입이 이어지는지, 그리고 나스닥 상장 요건을 충족하느냐가 핵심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하지만 이렇게 설명을 좀 드려도 개인 투자자분들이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러면서 급등 종목들 수익 찬스들을 놓치시는 경향들이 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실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자, 더보기란에서 문의 남겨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언제든지 문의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캘리버코스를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문의 남겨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의 남겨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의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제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뉴스, 차트, 모멘텀이 동시에 들어올 때 이걸 잡는 게 실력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문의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수 있는 것들을 최대한으로 도움 드리겠습니다. 저는 남강호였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빠르고 정확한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